이번 달걀에 피프로닐이 검출되어 가지고 전 국가적으로 지금 문제가 되고 있죠. 사실 그 한 삼 개월쯤 전에 그 유럽에서 이 피프로닐이 검출되어 가지고 굉장히 문제가 많이 되고 있었는데 그때 우리나라는 조용했었습니다. 요 우리 전문가들은 유럽에서, 유럽은 꽤 규제가 심한 나라인데 거기에서 이렇게 문제가 된다면 우리나라도 당연히 문제가 될 텐데 하고 이제 걱정들은 하고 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뭐 삼 개월 후에 이렇게 이제 뉴스화가 되고 전 국가적인 문제가 되었었습니다. 어, 그런데 사실 그 달걀에서 피프로닐이 검출된다는 말은 이 살충제인데 달걀에 일부러 살충제를 치진 않겠죠. 달걀에다가 친 거잖아요. 그러니까 달걀에서 검출된다면 닭에도 검출이 안 될 택이 없죠. 그런데 지금 거기에 대해서는 지금 국가에서 아무런 밝혀놓은 게 없지만, 어, 제 생각으로는 달걀 못지않게 아마 닭도 오염이 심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가 항상 채식을 강조할 때 고기나 생선 이런 것들은, 어, 채소나 과일에 비해서 오염될 확률이 높다. 그러니까, 어, 가능하면은 채식을 하자는 그런 이론을, 어, 환자분들께 많이 권유하고 있는데 지금은 달걀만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데, 어, 사실은 닭은 더 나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리고, 어, 이제 며칠 전에는 또 이제 그 생리대에서 어떤 화학물질이 검출되어 가지고, 어, 지금 또 뭐 난리죠. 그런데 이 생리대라든지 이런 우리가 쓰는 어, 일상용품에서 여러 가지 이 화학물질들 내지는 독소들이 나온다는 것은 이미 많이 밝혀둬졌고 또 뭐 확실히 검증은 안 됐지만 많이 회자되고 있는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어, 작년인가 그 에스비에스에서 바디버든이라는 프로그램도 했잖아요. 그래서 바디버든은 우리가 먹는 음식, 생활하는 그 환경, 그리고 우리가 쓰는 용품들, 그런 데서 여러 가지 화학물질이 우리 몸속에 축적되고 있고 그거로 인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생긴다. 그러니까 음식을 주의하고 우리가 쓰는 생활용품들을 어떤 화학물질이 있는지를 잘 파악을 해가지고 요걸 회피를 한다면 우리 건강이 좋아질 수 있다는 걸 어, 입증해 보이려고 에스비에스에서 그렇게 기획 그 취재를 했는데 실질적으로 단 팔 주 만에 환자분들이 그 불편하던 증상들이 아주 뭐 드라마틱하게 극적으로 좋아지고 또 어떤 병이 있던 상태가 막 단계적으로 좋아지는 게 눈에 보일 정도로 그렇게 변화가 많이 있었죠. 그래서 요거는 뭐 과학적으로 아직 그 결정적으로 입증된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충분히 예, 검토를 하고 생각을 하고 우리가 평소에 늘 관심을 기울여야 될 그런 사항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먹거리, 생활용품, 우리 생활 환경에서 수많은 독소들이 존재하고 있다. 그러니까 그 독소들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적극적으로 피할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항상 관심을 기울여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